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매주 토요일 오후에 만나는 피규어 리뷰 시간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피규어는요, 예, 반프레스토에서 만든 원피스 나미 어, 비더블유에프씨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그 반프레스토 월드 피규어 콜로세움이라고 그 <clears throat> 아마추어 작가들한테 이제 나미 그 원피스에 등장했던 인물들의 그 역동적인 포즈를 이제 뭐 대회 같은 걸 열어가지고 어 이제 그 경쟁을 했는데 이제 한국 작, 작가분의 이제 작품이 선정이 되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어, 요거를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공중에서 점프를 해가지고 그 긴 봉을 휘두르는 예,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워낙 그 부피를 좀 많이 차지하는 피규어라서 사실 자세 때문에 어, 구매가 좀 망설였던 예, 그런 작품인데, 그 유튜브에 이제 다른 분의 영상을 보고 이제 구매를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회전을 한번 시켜볼게요. 그 치마의 이제 엉덩이 부분에 그 끼우는 홈이 있고요. 그 홈이 이제 단단한 받침대와 이제 연결이 돼서 피규어를 공중에 띄우는 예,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일단 뭐 나미의 특징을 잘 살렸고요. 의상 같은 경우는 저 의상을 입은 다른 피규어는 제가 본 적이 없는데, 어, 그런 체리색의 그런 그 치마와 하얀색 그 상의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봉을 끼우실 때 이제 주의할 점은 오른손이 이제 그 봉의 한쪽을 이제 통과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일단 봉 하나를 통과시키고 나머지 봉 하나를 통과시킨 상태에서 이제 끼우는 방식으로 조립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구매 가격은 이제, 어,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아마 이제 쇼핑몰보다 가격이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아마 고만고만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미의 표정이 굉장히 잘 살아있고요. 어, 지금 제가 박스에서 꺼내자마자 이제 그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아니 이럴 수가요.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치마에, 어, 깊게 파인 홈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에. 어, 이거는 분명히 이거는 교환, 교환을 해야 되는 사항으로, 어, 보입니다. 근데 이만 원짜리 피규어를 교환을 받아야 되나? 근데 교환 받아야죠. 원래는 하자가 있는, 예, 제품이니까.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일단 사진을 하나 찍어 두고요.
자, 그래서, 어, 여기서도 이제 회전을 한번 시켜 볼게요. 일단은 그 부피를 좀 많이 차지하는 피규어라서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좀 높이가 있고, 어, 여유 공간이 있는 그런 장식장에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벌써 나미 피규어가 열 개가 넘어가네요. 근데 지금 또 구매를 하나 <laughs> 생각 중인 그런 피규어도 있어가지고, 게다가 이제 나미 말고 뭐 니코로빈이라든지 보아 행콕도 굉장히 어, 멋있는 피규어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어, 계속 지름신이 오려고 하는, 예, 중입니다. 아, 여기 보니까 여기 치마에 또 흠이 보이네요. 여기 요거 보이시죠? 예, 요거 뭐 긁어도, 어, 요게 제거가 안 되고요. 여기도 이제 홈이 파인 것 같은, 예, 그런, 예, 흠이 있네요. 아, 근데 왠지 그 이거를 교환을 받아서 새로 받아도 여기에는 없는 뭐 다른 데 또 흠이 있다든지 그럴 것 같아요. 반프레스토 피규어들이 그 기존에 뭐 드래곤볼이라든지 다른 피규어들이 이런 문제는 없었는데 이 피규어만 이런 걸로 봐서는 이 제품 자체가 라인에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흠이 많이 발견되기는 처음인 것 같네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흠이 없었으면 제가 백 점을 줬을 피규어인데 말이죠. 그리고 이제 상체와 하체가 이제 분리돼 가지고 이제 그 끼우는 방식인데, 어, 대부분의 여캐가 그렇듯, 어, 속옷 색깔은 흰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피규어를 살펴봤고요. 어, 원래는 박스샷부터 먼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급한 마음에 피규어부터 보여드렸네요. 그러면, 예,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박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그 원피스 피규어들은요, 이거보다 훨씬 높이가 크고 약간 좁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약간 널쩍한 형태로 되어 있죠. 일단 박스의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네, 박스도 한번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네, 뭐 옆면은 뭐 크게 뭐 볼 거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이죠. 네, 그래서 상체 부분이 크게, 예, 드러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 요 옆면에 이 피규어를 디자인하신 분의 사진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분이죠, 이분. 네, 이분이 어, <clears throat> Model Sculpture French Doll이라고 써 있는데, 어, 한국 태극기가 붙어 있는 걸로 봤을 때는 한국 분인 것 같은데 이름이 한국 이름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어, 여기 보면은, 아, 제가 더 아, 가타카나 읽는 법을 많이 까먹긴 했는데, 왕, 완, 완피스라고 써있네요. 완피스. <laughs> 완피스. 어, 그럼 이분의 이름은 프렌치 돌. 근데 사람 이름이 프렌치 돌? 프랑스 인형이란 뜻인데. 네, 아무튼 이렇고요. 어, 윗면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은 뭐 이렇게 자, 자잘하게 써 있고. 자, 그래서, 어, 제가 뽑기 운에 좀 실패를 한 것 같네요. 어, 이왕 한국분이 디자인한 거 좋은 퀄리티의 피규어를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치마 부분에 흠이 세 개나 발견이 되었기 때문에 일단 제가 뭐 오만 원 이상의 제품은 뭐 무조건 바로 교환을 받을 생각이었는데, 예, 왔다 갔다 그 택배비가 아까워서 그냥 아깝지만, 예, 그냥 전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피규어를 보여드릴 게 요거 하나라서요. 어, 다음 주에도 피규어 방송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피규어 대신에 그 아이돌 앨범을 리뷰를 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